각자 학습 방법 중에 나는 이렇게 했더니 좀 효과가 좋았다, 좀 이것만은 나는 좀 철저하게 지켰다 한 게 있을까요?
나는 일단 국어가 약점 과목이었거든. 그래서 항상 어떻게 공부해야 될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내가 이 년 동안 공부를 해보니까 국어는 기출이 진짜 중요한 것 같아. 그래서 선생님들이 찝어주신 기출 지문을 계속 반복해서 보는 게 좋은 것 같아. 그리고 나는 특히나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선생님도 많이 강조하셨는데 자신 있는 과목이라도 매일 조금씩 꾸준히 하자. 그거는 진짜 꼭 지켰던 것 같아.
음, 나도 특히 언어 영역 같은 경우에는 국어랑 영어는 짧은 시간이라도 매일 하는 게 효과적으로 공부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어. 그래서 어, 하- 막 일주일에 하루 네 시간을 이렇게 몰아하는 것보다는 삼십 분씩 매일 짜투리 시간을 이용해서 공부를 하는 게 더 효율적이라고 생각을 했어.
음, 아, 나도 항상 노트나 종이 같은 거를 들고 다녔는데, 거기다가 이제 수업에서 중요했던 부분이나 까먹고 싶지 않았던 부분 같은 것들을 정리해서 짬짬이 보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.
어, 그리고 특히 또 자투리 시간 중에 되게 아침 자습 시간이 가끔 붕 뜰 때가 있거든. 내가 이때 자거나 막 다른 짓을 하거나 막 정신을 못 차릴 때가 있는데 난 이 아침 자습 시간을 되게 잘 활용하는 게 엄청 좋았던 것 같아. 우리 학원에 강하의 위클리 하이퍼라는 교재가 일주일마다 하나씩 나와. 그 교재에 보면 매일 이날에는 이걸 푸세요라고 막 국어, 수학, 또 과탐, 영어도 있었나? 그지?
응, 맞아.
그 영어가 이렇게 하루에 풀 그 분량이 정해져 있었거든. 그걸 무조건 그 아침에 그냥 다 풀어버리겠다라고 생각하고 그걸 매일 이렇게 풀어나가는 게 난 엄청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. 그래야지 내가 아침에도 어, 이제 머리가 좀 돌아간다? 라는 느낌을 받았고 수업도 좀 집중해서 들을 수 있었고 저녁까지도 좀 머리를 쌩쌩하게 굴릴 수 있었던 그런 비결이 됐던 것 같아.
어떻게 보면 이제 기숙학원 생활이 되게 힘든데 어, 각자 생각하는 좀 생활적인 노하우가 있다면은 어떤 부분이 있는지.
어, 나는 주말에 일주일에 한 번 있는 자유시간을 이용하는 게 되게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생각을 했어. 어, 물론 의지가 엄청 강하고 체력적으로 또 받쳐준다면은 일주일 내내 그냥 공부할 수도 있지만 그러기가 사실상 힘들잖아. 그래서 나는 주말 자유시간을 이용해서 그때 육 일 동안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잠깐 보충할 수 있는 시간을 마련하는 게 되게 내가 학원 생활 버틸 수 있는 방법이었다고 생각을 해.
어, 나는 기숙사에 있을 때 우리가 저녁에 끝나면 기숙사에서 뭐 씻을 시간 한 시간 이렇게 주잖아. 그때 운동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. 솔직히 수능을 치려면 되게 긴 레이스잖아. 그걸 하려면 정말 체력도 뒷받침이 돼야 되거든. 앉아있으면 막 등도 아프고 허리도 아픈데 그게 수능 날까지 이어지면 정말 치명적이라고 생각해. 그래서 어, 저녁에는 무조건 스트레칭을 하거나 운동을 같이 하고 그랬었어. 특히 또 이렇게 둘이 형이랑 같이 룸메였는데 막 같이 오늘 무조건 운동 이만큼 하고 자자 이런 식으로 약속을 하면서 같이 운동을 하는 그런 것도 되게 좋았던 것 같아.
음, 근데 우리도 룸메이트였거든. 룸메이트랑 같이 잘 지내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.
나랑 언니랑 항상 씻는 시간도 같이 잘 조율하고 일어나는 시간도 잘 조율해가지고 진짜 일 년 정말 행복하게 <laughs> 나도 잘 지냈던 것 같아.
맞아.
반수반이 어떻게 보면 시기별로 보면은 좀 짧은 시간이잖아요. 그래서 그 짧은 시간을 활용할 수 있는 시기별 학습 노하우가 좀 있을 것 같은데, 어, 각자 생각하는 뭐 학습 노하우가 있다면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?
어, 일단 나, 내가 먼저 말을 하자면 이거 읽어보니까 사실 좀 시기별로 좀 겹치는 부분이 많더라고. 다들 보니까 유평 전까지는 개념을 좀 끝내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을 했던 것 같아, 그지? 나도 그거에 대해서 엄청 완전 동감을 해. 개념을 확실하게 쌓아놓고 그 이후에 내가 더 킬러를 푼다던가 아니면 뭐 더 중요한 문제들을 푼다던가 하는 식으로 나아가는 게 괜찮은 것 같아. 특히 어, 요새는 내가 실수하는 문제들을 최대한 많이 찾아내고 그 실수를 없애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. 사실 의대반에 올 친구들이면 이런 실수들 한두 개에서 판가름이 나는 경우가 되게 많은 것 같거든. 그래서 우리 학원에 백용기 선생님이 계신데 그 선생님께서 매번 하시는 말씀이 킬러를 못 맞춰도 괜찮다. 너네가 준킬러를 이건 무조건 맞추고 준킬러는 무조건 맞추고, 맞추고 가라. 이런 식으로 말씀을 매번 하셨어. 그래서 어, 실수를 하지 않도록 연습을 하는 게 유평 이후에는 되게 중요했던 것 같아.
음, 맞아. 나도 유평 이후부터는 점수를 완성해 가는 단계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한두 문제 실수로 틀려버리면 그게 너무 아깝더라고.
음.
그래서 수능 때까지는 확실히 실수 반복되는 것들을 찾아서 그거를 어떻게 해결할 방법을 마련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.
어, 그지. 그리고 또 반복되는 그런 걸 찾아내는 되게 좋은 방법이 오답노트라고 생각을 해. 나는 수학과 과탐 이렇게 두 개의 오답노트를 각각 마련을 해놨었거든. 어, 둘 다 내가 풀었던 모의고사에서 어떤 부분을 틀렸는지, 또 여기에서 내가 보완해 나- 나가야 될 점은 무엇인지, 또 계속해서 틀리는 어떤 개념들이 있을 거란 말이야. 특히 과탐 같은 경우에는 그런 내가 어떤 개념들을 헷갈리는지를 계속해서 보고 또 그걸 체크를 하고 난 심지어 그걸 수능장에까지 가져갔었어. 수능장에 가서 아, 내가 이런 개념을 아직도 헷갈려 하는구나. 그러니까 수능에 이 개념이 나왔을 때는 무조건 어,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야 되겠다. 그런 오답노트를 하나씩 만들어 놨었던 것 같아.
음, 나도 계속 틀렸던 거를 계속 틀리는 것 같아서 약간 구평 이후에는 모의고사를 많이 공부를 하잖아.
음.
그러면 이제 많이 틀렸던 모의고사 오답들이 나올 거란 말이지. 그거를 이제 한 달씩 모으면 되게 많아진단 말이야. 그거를 계속 보완을 했다가 다시 풀어보면 틀렸던 문제들을 그렇게 되면 또 틀리는 부분이 나올 수 있단 말이야. 그런 걸 다시 정리해보면 문제들을 좀 쉽게 고칠 수 있었던 것 같아.
맞아, 맞아. 나도 모의고사 같은 거 풀 때나 아니면 선생님이 개념 설명을 해줄 때도 이제 새로 듣는 게 생기면은 바로 노트에다가 정리를 했어. 그래서 수능장에도 그 노트를 가지고 가서 내가 그동안 배웠던 거는 머리에 넣고 수능장에서 시험을 볼 수 있게 그렇게 준비했던 게 되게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.
그래서 정리해보면 진짜 자신만의 노트 같은 걸 하나씩 가지고 있는 거는 진짜 중요한 것 같아. 다들 그런 걸 겹치는 것 같으니까.